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죠. 칠육이일육 아이언맨 연구소 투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사백구십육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여덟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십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 제품은 출시 전부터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된 제품이죠. 뭐 워머신, 뭐 게다가 아이언맨 마크 쓰리, 마크 팔십오, 마크 이십오, 네, 게다가 위플래시까지. 어, 뭐, 위플래시는 특히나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만한 캐릭터인데 이제야 발매가 됐습니다. 그 외에도 토니 스타크, 페퍼 포츠, 닉 퓨리까지 뭐 곁다리로 들어있는 미피긴 하지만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 다 들어있고요. 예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칠육일이오 이후에 이렇게 확장 버전으로 나올 만한 제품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그런데 드디어 발매가 됐습니다. 이 수트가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확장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요. 뭐 대단한 기믹이 들어있는 것 같진 않지만 이 구성이나 형태만으로도 기대를 받기에 충분한 제품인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에 토니 스타크의 에마죠. 네, 에마 알 팔, 알 에잇이 들어있는데 차량 형태가 그렇게 막 디테일하게 표현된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진짜 미니 피규어가 많은 부분을 차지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얼른 조립하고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니 스타크입니다. 일단 의상 부분은 뭐 예전에 나온 제품에도 똑같은 게 있었으니까 큰 특징은 없고요. 어, 헤어스타일도 간단하고 얼굴도 예전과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저 중복이니까 이 부분 확인하시고요. 어, 투페이스 있는데 뭐 요거는 어, 그냥 얘 헤드가 늘 이 투페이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닉 퓨리예요. 닉 퓨리도 역시 여기저기서 많이 나왔죠. 어, 의상 부분 그대로고 얼굴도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등짝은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주름만 몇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안대 등, 어, 이 뒤통수에 이어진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페퍼 포츠입니다. 요 녀석도 다른 제품에서 나왔었죠. 중복이고요. 어, 여기 등짝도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 것, 그리고 화내고 있는 얼굴도 투페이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새로운 수트가 나왔습니다. 워머신이 나왔고요. 어, 의상 부분 완전, 아, 수트 부분 완전 위아래 프린팅 완전 달라졌고, 이 헤드의 조형도 좀 달라졌어요. 조형이 달라진 건지 프린팅을 좀 좁게 해줬는지 얼굴이 좀 더 날렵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옛날 거 보면 여기까지 꽉 차 있잖아요. 여기 위쪽까지 꽉 차 있어서 되게 얼굴이 빵빵해 보였는데 좀 조금 더 날렵해진 것 같아요. 제가 전에 한번 그 프리뷰에서 여기 안 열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열리는 형태고요. 얘는 one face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등짝 보시면 여기 이제 어깨 쪽에 이렇게 무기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요거를 좀 빼서 볼까요? 빼서 보시면 자, 이렇게 등짝 프린팅도 아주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쓰리입니다. 상하의 부분은 예전 프린팅과 똑같고요. 어, 헤, 헬멧, 헤, 헤드가 아니죠. 헬멧의 조형이 조금 달라진 거. 근데 요게 약간 뽀, 요, 아, 요 안쪽은 그 수트만 표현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투명 브릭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헤드, 헬멧이 조금 뻑뻑한 느낌이 들어요. 저만 그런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살짝 뻑뻑한 느낌 들고요. 어, 등짝도 프린팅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입니다. 얘가 그래도 꽤 비싼 세트에만 들어있던 앤데 얘도 뭐 지금도 비싼 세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상하의 프린팅이 변함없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부분은 좀 아쉬워요. 그 대신에 헬멧 그리고 윙이 달렸다는 거, 이렇게 칼을 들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변화하면서 괜히 한 번 더 사야 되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했네요. 역시나 얘도 수트만 표현된 거기 때문에 헤드 부분은 프린팅, 아, 프린팅이래. 저거 투명으로 들어가 있고요. 윙 부분 뒤쪽도 참 멋지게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이십오 스트라이커입니다. 스트라이커 이름 맞나요? <laughs> 네, 잘 헷갈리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얘도 헬멧 이렇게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뭐 여기 일단 뭐 차감기 같은 게 이렇게 달려 있죠. 얘는 뭐 약간 중장비처럼 나온 애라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요거 표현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 보려면 좀 빼놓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는 약간 전체적으로 푸른빛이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눈 부분도 푸른색이 돌고요. 요게 이 회색인데도 살짝 푸른빛이 도는 느낌이 돌아요. 아, 들어요. 네. 저만 느끼는 건 아니겠죠? 네, <laughs> 저만 느끼면 안 되는데. 네. 그리고 여기 가슴팍에도 이렇게 푸른빛 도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회색에 가까운데 푸른빛이 돌아서 뭔가 느낌이 많이 어, 다른 느낌? 뭔가 조금 다른 색상이라는 느낌이 드는 어, 그런 미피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프린팅도 아주 섬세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발끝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등짝도 보시면 요게 아, 이쁘다. 아, 등짝 프린팅 아주 잘 들어갔고요. 헬멧의 조형도 역시나 마음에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플래시입니다. 얘가 아주 중요한 역할인데 그동안 안 나왔던 게 미안했는지 아주 프린팅 굉장히 신경 써서 잘 만들어준 게 보여, 보여요. 그리고 헬멧 부분 얘는 유일하게 안 열리는 통짜 헬멧으로 들어가 있고요. 얘를 빼보시면 이렇게 콧수염 난 얼굴, 그리고 이렇게 헤어를 따로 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서 이렇게 원래 얼굴로 이렇게 표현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채찍까지 쫙 길쭉하게 엄청나게 길어요. 예, 채찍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예, 빼, 뺍시다. 예, 헤어 빼버리고요. 아, 맞다. 헤어의 뒷꽁지 머리도 이렇게 잘 표현됐어요. 그리고 등 쪽 프린팅 아주 좋고요. 등 쪽도 프린팅, 아, 진짜 너무 잘했다. 이거 참 레고사 칭찬해. 그리고 어, 야, 반대쪽 얼굴 이렇게 어, 뭔가 비웃는 듯한 얼굴 들어가 있는 것도 마음에 드네요. 헬멧도 이렇게 다시 씌워줘도 아, 이쁘다. 아, 요거 미피 너무 이쁩니다. 첫 번째 벌크는 이 아우디의 차량이죠. 알 에잇 차량이고요. 요 뒤에 실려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어, 엑스포, 엑스포의 조감도가 세 장으로 나눠져 있는 거. 그 영화에서도 나왔었죠. 그 부분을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요걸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연결되는 이 구조라는 것도 참 흥미롭고요. 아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을 보시면 뭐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양, 게다가 조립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스타크 일레븐, 뭐 열한 번째 차인가요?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전체 워낙에 차가 깔끔하기 때문에 이게 단순한 모형, 모양이지만 뭐 조립 방법이 재미가 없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나름대로 깔끔하게 잘 표현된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뭐 스터드도 조금 드러나고 또 마감도 깔끔하게 돼 있는, 적당하게 마감이 잘 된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겐트리 머신인데 요거는 너무너무 간단하게 표현됐습니다. 예전 칠육일이오에서는 이 아머룸과 함께 연결이 됐잖아요. 그런 거 없이 그냥 얘는 따로 이렇게 놓게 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좀 뿔뿔이 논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더미 공구들이 놓인 모습, 그리고 공구 중에 일종이겠죠. 공구함 같은 거 이렇게 놓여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요거 요 서랍 같은 경우는 뭐 열리고 닫히고 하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진 않았고, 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스탠드 부분 표현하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마이크로 피규어를 넣어줘서 조금 분위기를 더 살려준 것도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자, 그 다음은 작업장의 모습인데 여기 뭐가 있죠. 여기서 아까 마크 쓰리 있잖아요. 마크 쓰리 이 수트를 가져오신 다음에 일단 헤드를 뭐 이 투명 브릭을 빼줄게요. 일단 빼주신 다음에 얘는 그냥 헬멧에 껴주세요. 헬멧에 껴주시고 요 작업대에 다이 위에 올려주시고요. 얘는 이제 상반신은 얘를 머리통, 까만색 머리통을 끼고 하반신은 요렇게, 아니, 하반신이 연결될 자리에다가 이렇게 다른 도구 같은 걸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작업대 위에다가 머리통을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고정이 아니라서 어, 뭐, 물론 이, 이 얘네들은 고정이 아니고 얘는 고정이 되지만 어쨌든 요런 요런 그 설계도 이런 것도 고정이 아니라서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어, 고정 안 되는 부분이 좀 많은 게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것 같아요. 투명 스티커가 많아요. 투명 요, 요, 요 개수거든요. 요, 요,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투명 스티커가 많다 보니까 지문 남을까봐 또 신경 쓰는 우리 좀 약간 강박적인 아저씨들, 저 같은 사람들은 조금 그 부분을 신경 쓰셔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아머룸의 모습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위, 여기 위쪽에 있는 것은 이렇게 빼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앞창처럼 이렇게 앞 유리처럼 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을 해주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nanotech 이제 연구하는 거, 그리고 마크 원, 마크 원의 설계도 같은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잘 안 보이죠? 네, 손으로 가리면 오히려 안 보인다. 마크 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버 센츄리온 전에 어, 한번 말씀을 드렸죠. 요게 아, 아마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나오면 좀 싸게 좀 <laughs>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실, 실버 센츄리온 너무 비싸서 못 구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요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마크 쓰리였죠. 마크 쓰리의 하반신은 여기다 설치를 해줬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요 마크 팔십오의 요 윙 부분 있죠? 윙 부분을 이렇게 빼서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그 옆에는 이제 슈터와 소화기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조립하는 난이도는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조립하는 난이도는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그냥 뭐 예전에 아머룸보다도 더 간단하게 이게 조립이 되기 때문에 아, 손맛이 좋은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그 대신에 전체적으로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거, 그 부분이 장점이었던 것 같네요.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사백구십육 개, 그리고 미니 피규어 여덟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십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에 나온 이 아머룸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기대는 되게 충족된 것 같아요. 일단은 수트가 다섯 개나 들어가 있다는 거, 게다가 기다렸던 워머신이라든가 위플래시, 또 스트라이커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아이언맨 시리즈는 수트 모으는 맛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런 면에서 되게 많은 부분을 충족시켜 준 것 같습니다. 게다가 헬멧의 조형이 바뀐 것도 이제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프린팅의 그 섬세함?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정도로 아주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런 반면에 벌크 부분에서 그렇게 막 큰 장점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저 아머룸 부분을 일렬로 그냥 일 층짜리로 만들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좋거든요. 근데 그게 뭐 칠육일이오엔 없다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뭐 그렇게 색다르다는 느낌은 없었고요. 좀 좋아진 부분이 있다면 이 앞부분에 창처럼 이렇게 그 스티커 붙어 있는 부분을 달아서 어, 위아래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이 되게 개선된 부분인 것 같은데 그거 외에 크게 장점이 있었던 것 같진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제품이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있는 걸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번 제품에서는 진짜 아머룸 빼고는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느낌이라 그 부분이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쉬워요. 게다가 워낙에 조립이 간단하기 때문에 손맛을 느끼기에도 충분하진 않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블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당연히 필구 제품 될 것 같고요. 가격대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워낙에 좋은 퀄리티의 미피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아, 그 부분을 좀 잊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구매하신다면 뭐 손맛은 전혀 기대하지 마시고요. 완전히 기대가 없으면 또 재밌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미피 모은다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충분히 만족스러우실 만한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자, 오늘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었죠. 칠육이일육 아이언맨 연구소 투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